자, 그 다음에 이 맹세하다라는 세 단어가 있네요. 자, 이거 애드립 칠게요. Oath입니다. 자, oath, 그죠? Oath, 오, 수 없이 어, 잘하겠다고 맹세를 해요. 그렇지만 <laughs> 꽝인 경우 많죠. 자, 그 다음에 swear입니다. 자, 이것도 수를 외워요. Swear. 자, 앞에서 대표자가 맹세하면서 하나 하면서 맹세, 서약하는 거죠. 그거 상상하면 되겠고요. 그래서 swear는 맹세하다, 서약하다. 자, 그 다음에 pledge입니다. 이 pledge도 애드립 치자면 내가 풀어내주겠다. 갇혀있는 사람을 내가 풀어내지, 예, pledge, 풀어내지 하고 약속하고 맹세하는 거 상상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plead입니다. 자, 이것도 애드립 치자면 풀리도록, 내가 저 사람을 풀어주도록, 풀려내도록 변호하겠다, 간청하겠다. 그 다음에 dorso라고 endorse입니다. 이 dorse는요, 돌아서는 거예요. 딱 돌아서면 등이 보이죠. 그래서 dorse는 back. 그래서 등을, 등 부분을. 자, 그 다음에 endorse입니다. 자, 이거 등이고요. 얘는 만들다의 뜻을 갖고 있는 거 알죠? 얘는 자, 등 쪽에 글씨를 만드는 거예요. 등 뒤쪽에. 그러니까 문서 뒤쪽에 어떤 서명을 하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배서하다, 서명하다. 자, 그 다음에 ardent, ardent, ardent인데 열심히 하는 ardor인데, 그래서 열심히 하는 아이, 그래서 열렬한, 열심인. 자, prudent입니다. 어, 신중하게 prudent인데, 그래서 prudent는 신중한. 자, 그 다음에 vulgar입니다. 이 벌거벗은 사람은 저속하고 천박하겠죠. 자, 그 다음에 prey는 기도하다라는 이 단어는 다 알더라고요. 근데 이제 prey는요, 먹잇감이겠죠. 희생자겠죠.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단어 아니까 먹잇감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 같이 연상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predator입니다. 이 prey를, prey를 먹잇감을 먹는 거니까 포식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다음은 C에서 온 단어도요. 자, C의 E죠. 그래서 peep은요, 엿보는 거. peek도 마찬가지요. 엿 보는 거고, peer도 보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응시하다고 또는 같은 또래로 보이는 그런 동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전부 다 C하고 관계가 있겠죠. 자, 그럼 peep은요, 의성어죠. 소변 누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spurt입니다. 자, 이거 막판 스퍼트 한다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박차를 가는 거죠. 그래서 spurt는요, 힘을 분출하고 뿜어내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spur는 박차를 가는 거니까 충동, 박차고요. 자, 그 다음에 navigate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알죠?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 원래 이제 navy는 해군에서 바다에서 왔거든요. 그래서 항해의 뜻을 갖고 있고, 요즘 뭐 운전에도, 음, 운전이라는 의미도 쓰이겠죠. 그래서 navigate는 항해하는 자니까 항해자 또는 조종하는 사람 그런 뜻이겠죠. 자, 내비게이션에서 N을 빼면요, avigation이죠. 그래서 원래 avi라는 것은 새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바다를 의미했겠고, 얘는 공중을 의미했겠죠. 그래서 avigation은 비행, 항공입니다. Adolescence. 자, adolescence 말 그대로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청소년. 자, juvenile입니다. 이제 주니어에서 왔겠죠. 시니어의 반대인 주니어. 그래서 청소년을 유치한. 자, 그 다음에 evil에서 온 단어입니다. 이 빌어먹을 해서 악한 건데. 자, 다음은 이제 브리핑이라는 말 일상에서 많이 쓰이죠. 브리핑은 길게 하나요? 아니죠. 짧게 요약해서 요점만 얘기하는 게 브리핑이잖아요. 그래서 이 에이비는 접두사는 강조해 주는 거예요. 매우 짧게 하는 거겠죠. 그래서 줄이다, 요약하다고. 자, 명사는 brevity겠죠. 그래서 간결함, 짧음. 자, 그 다음에 이 fabric 알죠? 섬유 방향 탈취제죠. 그래서 fabric은 섬유라는 뜻에서 왔어요. 그래서 fabric은요, 직물, 천, 그런 뜻을 갖고 있고, 이 turn이라는 것은 짜서 엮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fabricate는요, 짜다, 직물을 엮다 해서요, 음, 조립하다 또는 엮다, 짜다, 제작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게 fabricate입니다. 그러면 refuge에서 이 fuge입니다. 이 fuge는요, run의 뜻을 갖고 있어요. 도망치는 거겠죠. 이거 애드립 하면 refuge니까 refuge 내빼는 거죠. 도망가고 피난 가는 거겠죠. 그래서 refuge는 피난 도피고요. 자, 그 다음에 refugee입니다. e가 되면 수동태라고 그랬어요. 도망을 당하는 거니까 피난민이겠죠. 망명자겠죠. 그 다음에 fugitive입니다. 이거 내빼는 걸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도망자, 탈주자. 자, 그 다음에 shelter입니다. 애드립 하면 쉴터잖아요. shelter, shelter. 그래서 피난처, 보호처, 대피소를 의미합니다.